으아, 뭘로 하지?
미미 언니!
아이쿠, 셀리, 언제 들어왔어? 깜짝 놀랐잖아.
헤헤, 미안, 미안. 근데 언니, 뭐 하고 있었어?
아, 학교 축제 때 디즈니 의상을 입어야 하는데 지금까지 입어보지 않은 색다른 옷을 만들고 싶어서 고민하고 있었어. 그동안 내가 웬만한 공주 옷은 다 입어봐서 말이야.
아, 포카혼타스는 어때? 언니 포카혼타스 옷은 안 입어봤잖아.
포카혼타스? 그거 좋은 생각인데? 용감하고 똑똑한 인디언 소녀. 아주 마음에 들어. 지금 당장 옷을 만들어야겠어.
나도 도와줄게, 언니.
고마워, 셀리. 연한 겨자색 클레이를 늘려서 허리를 감싸 치마를 만들고 같은 색 클레이로 상의도 만들 거야. 치마와 상의의 경계 부분을 손으로 꾹꾹 눌러서 이어주고 포카혼타스처럼 한쪽 어깨에만 끈을 붙여야지.
언니, 아이보리색 클레이로 장식도 만들어봐.
알겠어. 클레이를 얇고 길게 밀어주고 찰흙칼로 콕콕콕콕 촘촘하게 찍어줄 거야.
오호! 근데 언니, 찰흙칼이 없으면 이렇게 못 만들어?
그렇지 않아. 찰흙칼이 없으면 자나 두꺼운 종이로 찍어도 돼.
그렇구나.
다 됐다. 자, 이제 이렇게 만든 클레이를 치마 아래쪽에 붙여주고 어깨에도 붙이고 가슴에도 붙여서 장식해야지.
역시 우리 언니, 못하는 게 없다니까.
고마워, 셀리. 이번엔 갈색 클레이로 허리띠를 만들어 볼게. 짠! 어때, 셀리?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아, 목걸이! 언니, 내가 파란색 클레이로 목걸이를 만들어줄게. 클레이를 길쭉하게 밀어서 목에 감아주고 예쁜 큐빅 스티커로 장식!
와! 예쁘다!
언니, 언니! 우리 반짝이도 칠하자!
좋은 생각이야. 물풀과 반짝이 가루를 섞고 물을 아주 아주 조금 섞어서 치마를 쓱싹쓱싹 상의까지 꼼꼼하게 칠해주고 하늘색 반짝이 가루로 목걸이도 칠해줘야지. 포카혼타스처럼 목걸이 양쪽에 보석을 하나씩 붙이고 리본 머리띠를 빼면 포카혼타스 의상 완성!
언니, 멋있다! 진짜 인디언 같아.
고마워. 다 셀리 덕분이야. 응?
응?
미미! 에? 그 복장은 포카혼타스?
응!
이번 축제 때 입을 의상이야. 굉장해, 굉장해. 정말 아름다운데? 좋아. 그렇다면 나는 포카혼타스의 친구인 존 스미스로 변신하겠어. 스타트! 클레이의 한쪽에 주름을 잡아서 다리를 잘 감싸주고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다리도 감싸주면 바지 완성! 이번엔 상의를 만들어 볼까? 양쪽 팔을 클레이로 감싸주고 소매 아래쪽에 클레이를 덧붙여 접어 올린 셔츠처럼 표현해야지.
우와! 준 오빠 잘한다!
고마워, 셀리. 다음은 조끼를 만들어 볼게. 이제 거의 다 했어. 검은색 클레이를 얇게 밀어 부츠를 만들고 반짝이와 물풀을 섞어서 조끼를 멋지게 칠해주면 존 스미스 의상 완성!
우와! 준 오빠랑 미미 언니 정말 잘 어울린다. 환상의 커플인데? 고마워, 셀리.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줘. 구독 누르는 것도 잊지 마. 안녕!